믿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존 웨슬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영국 개신교에서 감리교 운동을 시작한 인물로서 영국과 미국의 감리교 창시자입니다. 존 웨슬리는 동생 찰스 웨슬리와 함께 찬송시도 굉장히 많이 지은 분이십니다. 특히 찰스 웨슬리가 지은 찬송시는 우리 찬송가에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곡으로 찬송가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이 곡을 지으셨고요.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그 다음에 찬송가 이백팔십 장, 이 찬양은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 정서와 너무 잘 맞아서 성도들이 우리나라 사람이 작곡하고 작시한 것으로 착각하는 찬송가입니다. 어떤 찬송가냐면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런 찬송가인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웨슬리 형제가 아니고요. 이렇게 하나님께 헌신했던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의 어머니를 언급하려고 합니다. 웨슬리 형제의 어머니는 수잔나 웨슬리입니다. 이 수잔나 웨슬리는 스물다섯 명의 자녀 중 스물다섯 번째로 태어난 막내입니다. 엄청나게 <laughs> 가족이 많죠. 이 자녀들이 많은 곳에서 태어나서 그런지 수잔나 웨슬리도 자녀를 열아홉 명을 낳습니다. 자녀들이 많다 보니까 그 중에 속썩이는 자녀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 수잔나 웨슬리의 딸 중에 행실이 바르지 못한 딸 때문에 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고통의 때가 있었습니다. 이 딸은 부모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늘 무시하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지내는 그런 굉장히 고집이 센 딸이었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엄마인 수잔나 웨슬리는 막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잔나 웨슬리가 검정 숯을 한 다발을 가져와서 딸 앞에 내려놓으면서 말합니다. 딸아, 이 숯을 한번 안아보렴. 뜨겁지는 않단다. 그러자 이 딸이 기겁을 하면서, 아이, 뜨겁지는 않지만 이걸 안으면 다 더러워지잖아. 아, 싫어. 그랬더니 수잔나 웨슬리가 딸을 꼭 끼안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야. 바르지 못한 행실은 검은 숯처럼 화상을 입히지 않더라도 내 몸과 마음을 더럽힌단다. 이 말을 듣고 딸은 그제야 크게 뉘우치고 어머니 뜻에 순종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녀를 잘 가르치려면 사랑이 담긴 의미 있는 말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칠 말이 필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야고보서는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중에 특히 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어떻게 보면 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조금 다른 형태의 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 우리가 하는 말이 참 많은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중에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맹세와 기도입니다. 십이 절은 맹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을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맹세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옴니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맹세하다, 서약으로 약속하다, 서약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맹세는 자신이 하는 말의 진실성을 상대방에게 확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서 약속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는 맹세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구약에서 이스라엘과 고대 근동사회에서 맹세는 약속을 보증하는 한 방법이었습니다. 맹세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쉐부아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숫자 칠, 일곱이라는 이 뜻을 가진 단어에서 파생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이라는 이 숫자를 완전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맹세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행위라는 점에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엄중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맹세를 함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키지 않거나 위반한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으로 생각해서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맹세를 한 경우 그것이 비록 손해가 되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맹세의 형식은 다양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오른손을 들어서 맹세했고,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에는 생식기에 손을 내어서, 손을 넣어서 맹세를 하였고, 창세기 십오 장 십 절에는 제물을 쪼개서 그 쪼갠 것을 양쪽에 마주하여 놓고 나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으로 맹세를 하였고, 신명기 이십칠 장 십오 절에는 아멘 하면서 아멘으로 화답하여 맹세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맹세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라는 개념이 무너졌습니다. 맹세하는 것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하는 대신에 성전, 아니면 금, 제단, 예물, 그런 것을 가리키면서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종 다른 사람을 속이는데 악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은 맹세의 오용을 막기 위하여 맹세를 함부로 경솔하게 하는 것을 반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요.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오늘 나, 말씀에 나오는 맹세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함부로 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야고보가 맹세를 금지하는 것은 당시 사람들이 자기 잘못을 은폐하기 위해서 너무 자주 맹세를 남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정죄받음을 면하라 라고 하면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맹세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속이지 말고 오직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것에만 그렇다고 말하고 아니라고 생각되는 것은 그냥 아니라고 대답하라. 하나님께 맹세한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던 맹세는 점점 자기 잘못을 은폐하기 위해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맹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어야 하지만 자기의 말을 확신시키려고 잘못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도 맹세를 잘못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도 예전에 어르신들도 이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자기 말을 확신시키기 위해서 내가 이게 거짓말이면 내가 성을 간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내가 네 자식이다, 그런 말을 하면서 맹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구나 하나님께 맹세해 라고 하면서 자기 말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확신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농담으로든 진담으로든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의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자기 말을 확신시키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기도의 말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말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확신, 내 말의 신빙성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빙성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맹세도 말이고 기도도 말입니다. 같은 말이지만 맹세를 잘못하면 내가 나를 위해 하는 말이 되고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고난당할 때 해야 하는 것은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이 고난과 어려움을 바르게 대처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특히 고난과 근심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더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이 내 앞에 왔을 때 담담하게 대처할 방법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말이 당연한 것처럼 들리지만 당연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내 기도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어야 합니다. 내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기도의 중심이 내 기도 제목일 때가 많습니다. 내 기도 제목에 온 힘을 다한 나머지 내 기도를 들으실 하나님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의 때를 묻기보다는 내 기도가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기만을 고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즐거워하는 자도 그 즐거움의 초점은 하나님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즐거울 때 고난당할 때보다 더 하나님을 잘 잊어버립니다. 고난이 있을 때는 그 간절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지만 즐거울 때는 즐거움 때문에 하나님을 곧잘 잊어버립니다. 우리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고 기쁘고 마음이 즐거워서 막 들뜰 때 하나님은 내 기억에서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열 명의 나병 환자 사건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 깨끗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병이 치유된 이후에 아홉 명은 그 치유의 기쁨, 삶이 변화된 즐거움으로 다 제갈 길로 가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기도에 관해서 말씀을 계속 이어가면서 특히 병든 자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교회의 장로들은 원어로 보면 나이가 많은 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단순히 연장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핵심 직분을 맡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이분들을 말하겠죠. 이 직분자들은 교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에게 기도를 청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장로들은 주의 기름을 바르며 그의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라.
기름을 바른다라는 의미는 병자의 치유를 위한 행위를 말하는 것인데, 즉 병의 치유를 위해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병자의 치유를 위해 기도하더라도 기도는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 핵심 직분을 맡고 있다고 해도, 아무리 목사라고 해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이 아니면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뭐 기도 잘하는 목사, 기도를 멋지게 하고 은혜스럽게 한다고 해서 치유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이 없으면, 주님의 이름이 아니면 그 기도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병든 자는 장로들에게, 교회의 핵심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기도를 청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려는 것일까요? 병든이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아스데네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이 이렇습니다. 앓다, 병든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약하다, 힘이 없다, 그리고 믿음이 약하다. 그러니까 병든 사람은 힘이 없어지고 약해집니다. 육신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지고 정신도 약해집니다. 이 때문에 믿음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병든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병든 때는 연약함 때문에 나 혼자 믿음을 지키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장로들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믿음 생활하는 동역자와 함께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한 그들이 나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하고, 나는 그 동역자의 믿음을 보면서 나의 믿음을 추스르고 세워나가야 합니다. 이게 신앙의 공동체입니다. 내 몸이 병들었을 때 내 믿음도 병이 들면 안 됩니다. 내 신앙은 굳건해야 합니다. 그래야 병을 이길 힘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병에서 일으키시리라고 믿어야 합니다. 주님을 믿어야 치유가 일어납니다. 치유의 근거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뭐 능력 있는 선지자, 뭐 능력 있는 목사, 뭐 치유의 은사를 받은 사람, 이분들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이 그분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이지 그 사람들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은 주님을 믿는 자에게 주님이 능력을 내리셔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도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믿고 회개할 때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병든 자를 구원하고 죄사함을 받는 모든 것은 다 믿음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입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병든 자를 치유하는 것도 죄사함을 받는 것도 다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는 말은 병든 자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혹시 그 사람의 병이 죄 때문에 생겼을지라도 믿음이 있기에 그 죄도 사하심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의인, 즉 믿음 있는 자의 간구는 큰 역사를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기뻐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잠언 십오 장 팔 절입니다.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오늘 말씀 십칠 절 십팔 절은 엘리야를 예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가 기도하여 비가 오지 않게 하고 또한 기도하여 비가 오게 하는 것은 엘리야가 특별한 사람이라서가 아닙니다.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 우리와 똑같은 사람, 똑같은 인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이런 특별한 일을 행한 것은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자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맹세를 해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맹세가 되어야 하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믿음에서 나옵니다. 믿음의 맹세, 믿음의 기도가 역사를 이루고 그리스도의 삶을 능력 있는 삶으로 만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로서 우리는 야고보서를 마무리를 합니다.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야고보서를 통하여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도전합시다. 야고보서를 나누는 동안 우리의 신앙과 삶이, 내 신앙과 삶이 행동하는 신앙과 삶으로 획기적으로 변하도록 기도하며 노력합시다. 그리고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하여 시련을 이겨라, 유혹을 이겨라, 그리스도인으로 살라, 경건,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믿음을 살려라, 온전한 사람, 그리스도인답게 정욕에서 벗어나라, 하나님을 인정하라, 잘못된 부자, 길이 참으라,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라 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변화되려고 몸부림을 치셨습니까? 내 신앙과 삶이 행동하는 신앙이 되도록 기도하며 노력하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말씀만 듣고 그래야지 생각만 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변화되기 위해서는 계속 도전하고 몸부림을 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이렇게 몸부림을 쳐야 합니까? 그냥 쉽게 살면 안 됩니까? 편하게 살면 안 됩니까? 그리스도인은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떤 이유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에서 떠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기도하며 몸부림치는 나의 삶을 보면서, 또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내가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 다시 돌아오기를 권면함으로 인하여 그 영혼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그것이 다시 죄사함으로 이어지고 구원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변화되고 개혁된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뜻일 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계기가 되고 사람을 구원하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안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있다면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단 한 명만 교회 예배에 한 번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기 위하여, 오늘 말씀처럼 믿음으로 기도하기 위하여 몸부림을 치며 살 때에 누군가가 나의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의 길.